안녕하십니까. 연담 꽃순이입니다. 꽃순이가 여러분들 오래간만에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아, 날씨가 벌써 아마 날짜가 십이월 지금 초예요. 쌀쌀해지고요. 날씨도요. 감기 조심하셔야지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날씨가 추우니까 따뜻한 차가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대추와 영지차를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함께 차를 한번 끓여 먹기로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대추하고 영지버섯을 같이 달여서 먹으려고요. 자, 지금부터 차를 끓이겠습니다. 일단은 대추 넣고, 대추를 깨끗이 씻어서요. 이렇게 칼집을 내야지 돼요. 그래야지 물이 잘 스며들거든요. 그리고 영지, 영지도 제가 산에서 직접 따왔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이렇게 작은 거, 이런 거는 자르지 않아도 되고, 그죠? 근데 이거 두 개, 지금 여기 두 개 넣었거든요. 두 개까지 넣으면은 써요. 너무 많이 넣으면요. 그래서 두 개만 넣고 요것은 다시 놔뒀다가 다음에 이용하겠습니다.
장식용으로 이용할 생각이고요. 이제
아, 제가 감초를 보관해 두었던 거를요, 이제 가지고 왔는데, 감초, 감초는 많이 넣을 필요 없어요. 너무 많이 넣으면 그 뭔가 약간 느끼하다 그럴까? 약간 그런 것도 있어요. 그래, 감초는 저희가 한방차를 달여 먹을 때 항상 감초는 약간씩 넣습니다. 이게 해독작용도 하고요. 그죠? 간에 무리가 올 수도 있고 하니까 감초를 항상 넣습니다. 약방에 감초라는 말이 있죠. 이렇게 저는 한, 이렇게 한 뭉척이 사다가 한 대박 정도 사다가요, 이렇게 보관해 두었다가 조금 조금씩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냥 이거 팔팔 끓어오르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불을 약하게 해서 저온에서 오랜 기간 달이면 됩니다. 뭐 삼십 분이고 그 정도 이상 정도 달이고 이렇게 봐서 물이 잘 우러나면 그때 음, 불, 렌지 불 끄고요. 그리고 먹으면 됩니다. 그리고 또 기호에 따라서 좀 쓰거나 그랬을 때는 뭐 꿀도 약간 타서 드신다든가 설탕을 타서 드신다든가 그렇게, 예, 기호에 따라서 그렇게 드시면 되겠죠. 갈색으로 색이 이렇게 나네요. 아, 이제 끓어오르면 와, 맛있겠다. 동동동. <laughs> 아이고, 와, 이제 팔팔 끓네요. 이야, 보자. 네, 요 정도로 팔팔 지금 끓어도 아직까지 이제 불을 조금 낮춰서 은은하게 끓여야 되겠어요. 불을 좀 낮춰야 돼.
이렇게 해서 불을 낮춰서 넣고 색깔 좀 보자. 이야, 아직 더 우려야지 되긴 하겠죠? 자, 이게 보세요. 아직까지 그죠? 이게 덜 불었잖아. 이제 이게 좀 불으면 요거를 벽에다 놓고 이렇게 톡톡 터트려도 돼요. 이렇게 숟가락으로 이렇게 하고 제가 이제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음, 좋다. 깔끔하다. 대추를 그러니까 더 많이 넣고 감초를 넣으면 이게 쓴맛이 별로 없어요. 음, 제가 지금 사실 지금 새벽 다섯 시예요. 다섯 시에 혼자서 <laughs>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음, 아직 식전이거든요. 식전인데 공복에 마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저는 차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차를 마시면서 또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처럼 이제 대추와 영지차를 제가 냄비에다가 이렇게 달여 먹기도 하는데요. 현대인들은 보통 뭐 티백에 들어있는 거 그죠? 그런 걸 해서 드신다든가 또 뭐 건강식품 형태로 해서 이제 달여서 그죠? 이렇게 팩에다가 넣어서 그렇게 해서 달여서 또 드시기도 하시고요. 또 판매용을 많이 이용하시죠. 그죠? 아무래도 저처럼 하면 많은 번거로움이 있어서 잘 드시지 않는 경우도 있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뭐 편하신 대로 그렇게 하시고요. 이것을 이제 꾸준히 마시면 아무래도 면역력에도 좋다고 하고 또 우리가 스트레스 또 현대인들이 많이 받잖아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완화에도 좋고요. 또 잠 잘 못 주무시는 분들이 또 의외로 주위에 많으시더라고요. 숙면 도움에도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한번 이번 기회에 제가 이렇게 달여 드시는 거 보시고 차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지버섯이 다 쪄졌나 보자. 자, 짜잔! 지금 막 신나, 어, 신나게 막 긁고, 끓고 있습니다. 이야, 반질반질하죠? 네, 영지버섯을 이렇게 산에서 따와서 보관할 때는요, 이렇게 쪘다가, 쪄서 말려 두었다가 필요하실 때 이렇게 잘라서 도끼로 자르든가 작두로 자르든가 그래서 그렇게 해서 차로 끓여 먹으면 아주 좋죠. 아우, 광택이 반질반질한 것이요. 굉장합니다. 이거 보세요. 와, 대물이죠. 진짜 이게 일 년이거든요. 영지버섯은 이 년 동안 놔두면은 벌레가 많이 생기더라고요. 일 년 안에 이렇게 환경이 좋으면 비도 적당히 내리고 수분이 좋은 환경에서는 이렇게 영지버섯이 이렇게 크게 이렇게 생깁니다. 와, 이 줄기도 보세요. 이렇게 해서 보관해 두면 벌레가 이 속에 살아있던 벌레라든가 나쁜 균들이 다 세척되는, 살균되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영지버섯을 산에서 따왔을 때는 이렇게 쪄서 보관해 두면 됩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따와서 오랫동안 두었다가 찌면은요, 이게 이렇게 광택이 안 나요. 근데 산에서 따오자마자 갓 찌면은 광택이 이렇게 반질반질하게 이렇게 난답니다. 이렇게 해서 보관해 두면요, 장식용으로도 괜찮겠죠. 멋진 장식용으로 광택이 번질번질하니 그냥 이렇게 탁 해서 놔두면 어우, 집안에다가 자연을 <laughs> 보관하게 되는 겁니다. 영지버섯 이렇게 삶아서 보관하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네, 제가 영상을 편집하는 과정에서 영지버섯을 채취해 와서 이제 갓 찌어내는 모습을 먼저 앞면에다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차를 같이 이제 달여 먹어야지 되는데 제가 반대로 거꾸로 했습니다. 그것은 제가 이제 사실은 의도적으로요, 이것을 이 부분을 넣을까 말까 이제 생각을 했던 부분이었었는데요. 그래도 이 찌는 모습을 또 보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게 됐고요. 아무래도 영지버섯은 저희 이제 항암 효과에 아주 특효잖아요. 그러니까 영지버섯들 보시고 이렇게 해서 혹시 산에 지나가다가 채취를 하시거나 이러거나 그러셨을 때, 예, 저처럼 한번 해서 잘 보관해 두셨다가 드셔보셔요. 그러면 아주 좋을 겁니다. 아, 잠깐 여기 화면에 참나무도 보이네요. 그죠? <laughs> 제가 아침 시간에 편집하느라고 목소리를 낮게 낮게 식구들이 자니까요. 조용히 조용히 말하느라고 좀 목소리를 좀 깔았습니다. 여러분들 감기 걸리지 않게요. 항상 따뜻한 차든가 물 따뜻한 물 드시고요. 목 촉촉하게 하셔서 네, 건강 잘 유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연담 꽃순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영지버섯이요. 이것은 제가 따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이것은요, 묵었어요. 일 년 묵어서 지금 이렇게 벌레도 먹고 이제 자연으로 돌아갑니다. 돌아가는 영지버섯인데요. 너무 아까워서 그냥 한번 둘러보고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붙었네요. 네 개, 다섯, 다섯 개가. 아, 참나무에. 이야, 굉장하다. 여기도 있고, 이, 이것, 여기도 참나무고, 또 바로 옆에도 이렇게 참나무가 있거든요. 참나무가 두 개가 있는데 제가 여기 작년에 여기서 땄었거든요. 근데 땄던 자리에는 이렇게 균이 아직 정균이 남아 있어요. 그런데 옆에 나무, 옆에 나무에는 이렇게 묵어서요. 일 년 묵었습니다. 야, <laughs> 아깝다. 영지버섯. 그죠?